안녕하세요 여러분, 앤트형제입니다. 오늘 tiger차이나전기차 이티에프의 주가는 오일선 위로 올라왔다가 하락한 이후 소폭 상승 마감해 주었는데요. 사월 십구일 화요일 현재 가격은 만 삼천이백 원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강하게 뚫어주지 못한다면 주가는 다시 이십 일선을 터치하고 하락하거나 횡보하는 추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 바닥이 어딘지 저점이 어딘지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추가 매수를 진행하시거나 투자를 진행하시려는 분들은 반드시 이 점 참고하셔서 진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 이티에프를 투자하는 투자자로서 하루빨리 반등하고 다시 한번 전 고점을 넘는 흐름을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현재 흐름으로 봤을 때는 tiger차이나전기차 이티에프를 투자하시는 투자자라면 다시 한번 마음을 굳게 먹고 기다리셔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중국의 코로나십구 봉쇄 조치가 생각보다 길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앞선 영상에서도 언급해드렸다시피 현재 중국의 전기차, 이차전지 섹터가 약세를 보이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중국 이차전지 대장주인 씨에이티엘에서 고객사가 이탈하여 수급이 줄어들었고, 두 번째는 원자재 가격 급등으로 이차전지 관련 기업들에게 엄청난 부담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또 최근 코로나십구 오미크론 확산으로 중국 주요 지역에 락다운 조치가 내려진 점도 악재로 작용하였죠. 중국의 락다운 조치는 중국의 전기차 산업뿐만 아니라 전 세계 공급망에 차질을 빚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중국의 코로나 확산이 날이 갈수록 심해지자 중국의 전기차 기업인 샤오펑의 씨이오는 오월에 중국 자동차 제조업체가 전면 생산을 중단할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어, 이는 상하이가 중국 최대의 전기차 생산 공급망 중심지이기 때문인데요. 중국 정부는 코로나십구가 급속히 퍼지는 것을 차단하기 위해 고속도로와 항만을 폐쇄하고 노동자들의 출근 이동 제한을 막았으며 이로 인해 수많은 공장의 가동을 멈출 수밖에 없었던 거죠. 결국 중국에서는 전기자동차뿐만 아니라 아이폰에 이르는 다양한 상품의 공급망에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상하이는 지난달 이십팔 일부터 이십 일이 넘게 봉쇄된 상태인데요. 이에 하루 이천백 대를 생산하는 테슬라 공장도 삼 주 가까이 공장 가동을 중단하고 있습니다. 상하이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많은 자동차를 생산하고 있는데요. 테슬라뿐만 아니라 미국과 독일, 중국 업체가 연간 이백팔십삼만 삼천여 대를 생산하는 자동차 생산지입니다. 이렇게 수치로 듣고 나니 정말 어마어마하게 큰 생산지인 게 느껴지시나요? 이런 상황들 때문에 tiger차이나전기차 이티에프를 비롯한 전기차 기업들의 주가가 현재 곤두박질 치고 있는 상황이랍니다.
이렇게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상황에서 저를 포함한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고민하게 됩니다. 어, 정말 중국 전기차 기업들에 투자하는 것이 옳은 선택일까? 나의 소중한 투자금을 중국이라는 나라에 투자하는 게 과연 안전할까? 지금이라도 손절해서 남아있는 투자금을 지키는 게 최선의 방법일까? 평일 주식시장이 열리는 날이면 항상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tiger차이나전기차 ETF 투자자라면 말이죠. 저는 여러분들에게 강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하시든 그건 여러분이 선택하신 것이니 그 선택에 책임을 지시면 됩니다. 추가 매수와 비중 확대를 통해 이 이티에프를 더 끌고 가시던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손절을 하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탈지. 사람마다 투자금이 다 다르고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선택은 본인이 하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선택하겠습니다. 어, 저는 제 소중한 투자금을 잃는 한이 있더라도 이 이티에프를 보유하고 가져갈 생각입니다. 저는 오히려 지금 주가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 이티에프를 더 보유하려고 하는 이유는 중국이 정말 전기차 시장에 진심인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중국의 전기차 시장 성장성은 숫자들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지난해 중국에서 판매된 전기차는 삼백삼십이만 팔천여 대로 세계 오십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 표를 보면 아시겠지만 독일, 미국의 다섯 배에 육박하는 수준입니다. 한 해에 삼백삼십이만 대의 전기차가 중국에서 팔리고 있는데도 공안부에 등록된 차량 사억 이백만 대 가운데 신에너지 차량은 고작 이 점 구 퍼센트인 팔백구십일만 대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어, 단순히 공안부에 등록된 차량 수만 집계해 봤을 때도 이 점 구 퍼센트가 신에너지 차량이라고 하는데 앞으로 그럼 구십칠 퍼센트가 넘는 내연기관차가 전기차로 바뀌어야 한다는 겁니다. 왜 바뀌어야 할까요? 중국이 앞세우고 있는 탄소 중립 정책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내연기관차 시대에서 벗어나 전기차 시대를 맞이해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영상 후반부에 설명해드리겠지만 전기차가 중국 본토를 누비면서 감축시킨 탄소량이 정말 어마어마하답니다. 이런 이유로 전기차 시대는 필수적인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전기차 시대가 도래함으로써 중요한 부분은 앞으로의 전기차 시대는 단순히 우리와 같은 사람이 운전하는 시스템이 아닌 자율주행이라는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 이동하게 되는 시대라는 겁니다. 우리는 자율주행 전기자동차에 몸을 싣고 우리가 보고 싶은 영화를 본다거나 부족했던 잠을 청할 수도 있는 시대인 거죠. 어, 아니면 더 생산적이고 부가가치가 높은 일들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이런 시대를 맞이하기에 앞서 중국은 정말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 중국 본토를 주행 중인 전기차 칠백만 대가 실시간으로 쏟아내는 빅데이터가 바로 그 무기입니다. 중국 정부는 지난 십칠 년 베이징 이공대에 신에너지차 국가 모니터링 및 관리 플랫폼 구축을 위탁했었다고 하는데요. 어, 이 플랫폼에 등록된 차량 수를 나타낸 자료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백만 대가 도입하는 주기가 점차 짧아지고 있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일일 기준으로는 칠백만 대가 등록되어 데이터를 쏟아내고 있다고 합니다. 주기가 점점 짧아지고 있으니 현재는 칠백만 대를 훨씬 넘는 차량이 등록되어 있겠죠. 이 플랫폼을 통해 현재는 차량 배터리의 생산과 판매, 보존 폐기 및 회수 이용 등 모든 주기 정보를 관리해 생산 정보를 조사하고 유통을 추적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이 빅데이터를 수집, 저장, 분석하는 플랫폼을 전기차 보조금과 연계시켜 자율주행과 보험 등 미래 산업용 데이터로 가공하고 있는 작업에 중국은 엄청나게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료는 해당 플랫폼에 등록된 중국 신에너지차 월간 주행거리를 나타낸 자료인데요. 플랫폼 관리센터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과 이월 주행거리가 전년 동월 대비 각각 육십 퍼센트, 칠십칠 퍼센트가 늘어났으며 일월 이십일일 기준 누적 주행거리는 이천이백삼십오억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어, 게다가 누적 탄소 감축 총량이 무려 팔천칠백삼십사만 톤이라고 합니다. 와, 정말 어마어마한 양의 탄소량이 감축된 것이죠. 중국 전기차 생태계는 이렇게 엄청난 빅데이터와 함께 지속적으로 성장해 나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전기차 배터리 세계 일 위, 중국의 배터리 일 위 기업인 씨에이티엘은 인도네시아에 육십억 달러를 투자해 공장을 신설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어, 공장은 동부 마루쿠즈 등에 들어서며 전부 이천이십육 년까지 준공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어, 실제 씨에이티엘의 투자분은 약 삼십구억 달러 정도라고 합니다. 어, 올해 말 양산을 시작할 독일 공장에 이어 두 번째 해외 공장을 세울 계획인데요. 어, 이는 해외 공급망을 더욱 강화하겠다는 계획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씨에이티엘은 배터리 교체식 충전소를 오픈했는데요. 이보고라고 하는 배터리 교체소입니다. 씨에이티엘은 총 네 곳의 교체소가 운영을 개시했고 연말까지 삼십 곳을 추가적으로 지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보고는 작은 면적을 차지하면서도 빠른 배터리 교체가 가능하면서 보관할 수 있는 배터리 수는 많다는 것이 장점인데요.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 이 이보고의 교체소 사이즈가 어떠신가요? 실제로 이 이보고 교체소의 사이즈는 차량 세 대 주차 면적 정도라고 하고 배터리는 약 일 분 만에 교체가 된다고 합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교체를 할 수 있죠. 이 배터리 교체 비용은, 어, 건별로 측정하는 것이 아니라 월 렌탈 요금을 받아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씨에이티엘은 이처럼 대내외적으로 지속적인 사업 확장과 공격적인 투자를 진행하면서 매출과 영업이익을 끌어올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중국 경제는 이천십 년대에만 해도 지디피 성장률이 연평균 팔 퍼센트에 이르렀지만 올해는 오 퍼센트 아래로 내려앉을 것이라고 예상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전 세계가 점점 먹고 살기가 힘들어지는 상황에 놓여 있는 것 같은데요. 이런 시대에는 정말 산업마다 그리고 기업마다 성장률 차이가 극과 극으로 심해질 것이라고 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지금의 시대도 개인의 능력마다 그리고 노력하는 정도에 따라 성공 여부가 달라지듯이 시대도 이처럼 함께 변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문가들은 향후 십 년간 중국 경제를 이끌 신성장 산업으로 전기차, 자율주행, 반도체, 자동화 장비, 태양광 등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배터리 셀을 제조하는 것뿐 아니라 양극재, 음극재, 분리막, 전해질, 배터리 자동화 장비, 레이저 머신 등 배터리와 관련한 생태계 전 영역에서 풍부한 제조 경험과 관련 엔지니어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 최근 자율주행 산업 성장성에 대해 기대감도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 중국이 글로벌 자율주행 부문을 주도할 조건들이 충분한 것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전기차 시장을 가지고 있고 자율주행은 전기차 위에서 구현될 때 더 좋은 성능을 낼 수가 있습니다. 이미 전기차 보급률이 글로벌에서 가장 높은 중국에서 자율주행 차량을 시험하기에 좋은 건 당연한 것이죠. 그만큼 중국 정부도 세계 일 위 타이틀을 놓치지 않기 위해 적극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베이징, 광저우, 선전 등 주요 도시들이 앞다투어 자기 지역에서 자율주행 테스트 및 시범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중국의 전기차 산업과 자율주행 산업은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고 앞으로 향후 십 년간 전 세계 어느 시장보다 더욱 빠르게 그리고 더욱 크게 성장할 산업이 틀림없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이티에프의 구성 종목들인 이차전지를 제조하는 기업 또는 전기차를 생산하는 중국의 기업들이 향후에도 과연 제조 및 생산만 하는 기업들로 남아있을까요? 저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씨에이티엘은 전기차 배터리를 생산만 하는 기업이 아니라 자율주행 빅데이터를 활용한 폐배터리 산업과 배터리 교체 사업 등 여러 가지 다양한 분야에서 명성을 높이고 있을 것이고, 비야디와 같은 전기차 기업들은 자율주행과 빅데이터를 활용한 다양한 사업들로 확장해 나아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미래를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우나 높은 확률로 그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이티에프를 보유하고 있을 예정이고 추세가 어느 정도 돌아서는 것을 확인한 이후에 추가 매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도 무턱대고 추가 매수를 진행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관련 산업과 세계 정세들을 고려하셔서 소중한 투자금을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장 전체가 하락하고 있고 여러가지 악재들이 남발하고 있는 이 시장 상황에서 지속적으로 투자하고 계신 여러분들이 정말 멋지고 훌륭하신 투자자라고 생각합니다. 이 힘든 시기에 떠나는 투자자들은 일류가 될 자격이 없고 큰 돈을 벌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과 같이 현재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고 꾸준하게 시장에 남아서 주가 하락을 기회로 만들 수 있는 투자자들이 일류가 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언제나 시장에 남아 있어야 그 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모두 소중한 투자금 잃지 마시고 남들에게 보란듯이 많이 벌어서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까지 우리 모두 화이팅 합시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 투자 생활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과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알찬 정보들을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